근데 이거는 유행이 얼마나 갈까?
곧, 곧 끝날 것 같은데?
곧 끝난다고?
아, 너무 이제 많이 뜨다 보니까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솔직히 한 번 먹었으면 된 것 같아요, 저는. 너무 기대를 했나 봐, 요아정을.
음.
나는 너무 많이 뜨잖아, 솔직히 요새. 맛있긴 해. 맛있긴 한데. 자, 오늘 드디어 요아정, 핫하다는 요아정을 준비해봤는데요. 어, 자, 요거는 이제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과일 토핑. 요거는 이제 남성분들이 선호하는 초코 토핑. 두 개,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어, 여기에는 이제 상큼 체리 초코, 블루베리, 딸기 팝팝 들어가 있고요. 이 메론 토핑이 우리 지점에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직접 넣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어, 구슬 초코, 초코소스, 초코팝팝 요렇게 토핑 들어갔고, 요거 서비스까지, 서비스까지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씨. 어, 벌레 있는 거 아니지? 오. 음, 과자 맞아. 의심돼.
이거 드셔보신 적 없죠?
어, 처음 먹어보는데 이게 여성분들이 과일 토핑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 메론하고 먹어야 뭐 극락이라고 하는데, 와, 와, 씨. 뭔가 막 툭툭 튄다. 음. 어. 음. 음. 와, 딱딱해. 아, 뭐가 막 튀는데?
그게 이제 딸기 팝팝. 톡톡 튀는 게 딸기 팝팝.
아, 얼굴에 또 튀네. 어, 이게 토핑이 많으니까 이게 푸기가 힘들다. 아, 근데 진짜 행복하다, 맛이. 음. 음. 음.
딱 봐도 색깔이 되게 이쁘긴 하다.
이게 색감도 이쁘고, 음, 좀 상큼하네, 맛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게 입 안에 조화가 잘 어울리네, 이게.
음.
음. 음. 왜 메론을 넣어야 더 맛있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아, 나는 이 안에 벌레 있을 줄 알았거든. 나 안 볼 때 넣었을까 봐. 맛있다. 왜 요아정 하는지 알 것 같아. 음. 어, 추워. 행복해, 행복한 추위. 이게 얼마였지? 만 천 원.
음. 아, 행복해. <laughs> 음. 왜 여성분들이 좋아하는지 알겠다. 근데 요거트가 원래 혈당이 낮다고 난 들었는데 이렇게 먹으면은 낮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음. 이게 제가 사는 지점에는 메론 토핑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있으면은 토핑 추가해서 드세요. 진짜 맛있네.
원래 거기 벌꿀도 넣고 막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벌꿀 넣으면 너무 달 것 같지 않아?
음. 나도, 나도 본 것 같아. 엄청 달아 보이던데? 우리는 벌꿀 말고 벌을 넣자. <laughs> 아, 미안해. 이거 잘라주세요.
원래 좋아하긴 하지.
음. 내가 봤을 때 이거 혈당 안 낮아. 와, 완요아정. 이게 새콤하면서 달콤하고, 그리고 이게 딸기 팝팝? 톡톡 튀는 게, 음, 입안에서 재밌네. 자, 자, 요거는 이제 남성분들한테 인기가 많다는 초코범벅. 와, 기대되는데? 와, 씨. 와,
와,
와, 이거 뭐 당뇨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와, 나 남자네. 음, 이런 맛이구나. 와, 이거 초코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이게.
와, 비주얼이 사악한데?
음, 음, 이거는 진짜 딱 내가 생각한 맛이랑 좀 비슷한데, 그냥 요거트 위에 진짜 진하게 달달한 초코 시럽 뿌려 먹는 맛? 막 근데 요아정 십사 일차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그냥 생각한 그런 맛? 근데 맛있긴 해요. 되게 달고 남성분들이 <laughs> 좋아할 것 같긴 해. 근데 이거는 여성분들도 좋아할 것 같아. 나는 뭐 이것 아까 먹은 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뭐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 다 좋아할 것 같긴 해.
음, 이것도 초코팥밥이 들어있는데 입안 식감이 재밌어요, 되게. 카메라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잘 나와?
뭐, <laughs> 잘 나오고 있어.
아, 그래?
단 거 근데 많이 안 드시지 않아요? 뭐 짠 거 많이 먹잖아.
음.
보통 매운 거, 쓴 거 이런 거 많이 먹잖아.
아, 이것도 매운 것도 잘 먹는다, 좋아한다 하면 또 안 될 것 같긴 한데, 매운 거 좋아하죠. 보통 이제 뭐 엽기적인 그런 쪽의 떡볶이나 신, 음, 떡볶이랑, 음, 좋아해요. 보통 저는 맵기를 덜 매운 맛이나 오리지널로 먹긴 하는데, 단 거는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너무 행복하네, 오늘.
근데 짱보가 평소에 짬뽕 같은 거 먹을 때도 무조건 맵게 해달라고 배민 요청사항에 넣곤 해요. 매운 걸 워낙 좋아해가지고.
그치? 음,
근데 이거는 유행이 얼마나 갈까?
곧, 곧 끝날 것 같은데?
곧 끝난다고?
아, 너무 이제 많이 뜨다 보니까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솔직히 한 번 먹었으면 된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그래도 탕후루도 반년 이상은 유행이 갔잖아.
탕후루는 이제 길 가면서 뭐 디저트식으로 쉽게 쉽게 이제 보이기도 하고, 뭐 술 한잔 하고 나서 이제 걷다가 보이면은 입가심으로 군것질 할만해서 저도 한, 한두 번은 사 먹어봤는데, 이 요아정이라는 거는 저는 좀, 음, 그러니까 베라 느낌? 정말 간혹가다 그냥 한 번씩 먹을 것 같아요.
그럼 베라 vs 요아정.
음, 난 베라.
베라?
음.
오.
너무 기대를 했나봐, 요아정을.
음.
나는 너무 많이 뜨잖아, 솔직히 요새. 맛있긴 해. 맛있긴 한데 나 이 돈으로 매운 거 먹을래. 아, 근데 디저트로는 맛있긴 해. 저는 솔직하게 그냥 말씀드리는 거라. 자, 한 번쯤은 먹을만 하다. 근데 초콜릿 단 거 좋아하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자주 시켜 먹을 것 같아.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하시면은 과일 토핑, 아까 먹은 과일 토핑이 진짜 완전 그것도 진짜 맛있었어. 이거는 좀 물리는데? 조금씩 먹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 아, 조금 범복이야, 범복. 완요아정. 맞나? 완요아정? 음. 과일 토핑하고 초코 토핑을 먹어봤는데, 음, 과일 토핑은, 음, 딸기 팝팝이 진짜 되게 인상적인 맛이네. 입 안에서 막 톡톡 튀는 게. 그리고 이제 메론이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 메론이랑 진짜 잘 어울리네.
다른 과일 넣어도 맛있을 것 같긴 해.
음, 다른 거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과일이면은 진짜 다 맛있을 것 같고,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음, 왜 인기 많은지 알겠다. 요거는 두 입까지는 진짜 맛있었어. 진짜 말 그대로 초코 범벅. 이것도 초코팝팝. 음, 그게 있어서 어, 식감은 되게 괜찮았는데 너무 달아.
근데 또 초코 맛을 먼저 먹었으면 또 어떻게 됐을지 모르지 않았을까?
음. 아니야, 저,
그래도 딸기가 더 맛있다?
음.
과일 맛이 맛있다?
나 한 번 더 먹을 거면 난 과일 맛을 먹을 것 같아.
과일?
왜냐면 아, 너무 맛있는데 혼자서 다 먹기는 너무 달아.
음.
자, 이건 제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어, 이렇게 토핑을 넣어서 먹어봤는데, 어, 여러 가지 토핑들이 있으니까 선호하시는 토핑을 한번 넣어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토핑 고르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음,
토핑 한 육십 가지 되는 것 같아.
너무 많으니까 토핑이.
토핑이 진짜 많아. 와.
아, 근데 난 베라가 더 좋은 것 같아.
그럼 이거 먹고 베라 먹을까?
또, 또 먹어? 자, 오늘 핫하다는 요아정을 먹어봤고요. 다음번에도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와, 맛있다. 나 오늘 생일 아닌데?